기도는 모든 종교에 다 있어요. 그러나 기도라고 해서 다 기도가 되는 건 결코 아닙니다. 제자 훈련을 받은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손에 피가 있는 사람들의 기도를 하나님 들으시지를 않고, 같은 형제인데 형제를 용서하지 않은 사람들의 기도로 역시 들어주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의심하고 구하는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지 않는다. 그런가 하면은 죄를 가지고 있고 정욕적으로 기도할 때도 역시 응답을 받지 못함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는 기도를 할 때 항상 하나님을 염두에 두고 해야 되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기도를 보면은 마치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주기도문의 순서와 비슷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일 절에 보면 하늘을 우러러 아버지여라고 부른 것처럼, 그리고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라고 주님께서 기도하신 내용을 보면은 아주 비슷한 순서로 가는 걸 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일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여기 보면 아버지여 하늘을 우러러 부르시고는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 절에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를 봐도 비슷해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여러분, 이처럼 예수님의 기도는 일관성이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기도를 말씀하시고 난 뒤에 마태복음 육 장을 잘 보시면 무엇을 먼저 구해야 될 것인가를 다시 쐐기를 박듯이 말씀해 주십니다. 그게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인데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예수님은 하늘을 우러러 아버지여라고 기도하시고는 때가 이르렀다 이렇게 말해 줍니다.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은 때에 맞춰서 한치 오차도 없이 주께서는 인생을 사셨어요. 이 땅에 오신 것도 때에 맞춰서 오셨고, 그리고 때에 맞춰서 이제 떠나가실 때가 된 거라 이 말입니다. 예수님만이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인생이 하나님의 때에 맞춰서 살다가 우리는 하나님의 때에 맞춰서 하나님께 가게 되는 겁니다. 사람들은 죽음에 대해서 다양하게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설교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게 무슨 운명의 장난인가 이런 말을 사용을 합니다. 아니요. 운명의 장난이 아니요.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난 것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태어나고 하나님의 때에 맞춰서 태어나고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는 것도 하나님의 때에 맞춰서 떠나게 되는 겁니다. 오래 사느냐 아니면 짧게 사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맞춰서 이 땅에 태어난 하나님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그때에 부끄러움이 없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할 수 있는 그런 신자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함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는 매일 반성할 줄 알아야 해요. 우리는 매일 나 자신을 돌아볼 줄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신 주님이 너무 감사해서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어떻게 하면은 신자답게 살아갈 수 있을까? 그래서 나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이름을 지닌 사람으로서 멋지게 하나님의 영광이 될까? 늘 돌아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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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보면서 살아봐야, 살아가야 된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을 잘 보시면 구 절에서 십 절에 보면은 기도의 대상이 누구냐라고 말할 때에 세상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자기 사람들, 신자들을 위한 기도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주님은 세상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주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자이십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 이 세상에 보내신 분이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무심하게도 세상은 예수님께서 떠날 시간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예수님을 향해서 적대적으로 있는 것이라 이 말입니다. 세상은 예수님과 예수님을 믿는 신자들을 미워해요. 세상은 끝까지 예수님에게 속하지 않으려고 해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세상을 창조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은 여전히 적대감을 가지고 예수님께 속하지 않으려고 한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은 멸망을 사모하고 멸망의 길로 서고 멸망의 자식들로 구성되어 있는 게 세상입니다. 여러분, 세상을 잘 보십시오. 갈수록 험악해요. 사람들은 선을 추구하는 것보다 쉽게 살고 편리적으로 사는 걸 다 원한다 이 말입니다. 선을 추구하려면 힘들어요.
어떤 진리를 사수한다는 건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 집안을 지키는 것도 쉽지 않아요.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결혼해서 사는데 끝까지 이혼하지 않고 사는 것도 쉽지 않다 이 말이에요. 그걸 견디는 것, 이 모든 것이 그렇게 쉬운 것이 아니라 이 말입니다. 그러나 세상은 다 편리주의로 가는 거예요. 적당히 살게 하고 그리고는 그 길로 가게 만드는 게 세상이라 이 말입니다. 아니요. 모든 만물은 하나님에게 나오고 하나님으로 말미암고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오늘 구 절 십 절 보면 이렇게 말해주는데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내 것이온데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여기 보면 정확하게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냐면 본래는 아버지의 것인데 예수님께 주신 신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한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이 말을 복잡하게 해요. 본래는 아버지의 것인데 내 것, 내게 주셔서 내 것이 되어서 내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복잡하게 기도해요. 왜 그래요? 신자가 어떤 존재인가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하는 거예요. 신자는 누구의 것이냐면 하나님의 것이다. 신자는 누구의 것이냐면 예수님의 것이다. 이걸 계속 심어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신자가 누구냐? 신자의 정체성에 대해서 확고하게 말해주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이 누구냐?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것이다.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님의 것이다. 너가 누구냐? 라고 말할 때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걸 계속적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신자가 누구인가? 하나님의 이름을 지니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소속이 하나님께 소속되어 있고 소속이 예수님께 소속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는 신자에게는 누가 나와야 하냐면 예수님이 나와야 되고 하나님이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서 무엇이 보여야 되냐면 하나님이 보여야 되는 거라 말입니다. 예수님이 보여야 되는 거라 이 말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대상이 누구냐 할 때에 예수 믿는 신자, 하나님의 것이었는데 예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말씀을 또 하는데 십 절에 보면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다 이렇게 말해 줍니다. 사실 요한복음 십칠 장 오 절에도 보면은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그런데 오늘 본문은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말이 안 맞잖아요. 인생에 사는 목적이 뭐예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영원토록 그를 즐겁게 하는 거 아니요. 우리, 우리가 거꾸로 하나님을 영광 돌리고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게 아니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이 영, 영광을 받냐 이 말이죠. 영화롭게 되냐 이 말이죠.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기냐 이 말이에요. 왜 그러는가? 참 기가 막힌 거예요. 오늘 본문 십 절을 우리 한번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내 것이온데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아멘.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인가를 좀 생각을 해야 해요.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내 것이온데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아버지의 것이 내 것이란 말이요. 내 것은 다 누구에게서 온 거냐면 아버지에게서 온 거라는 거죠. 이 말은 나와 아버지가 어떻다는 거예요? 하나다. 하나라는 거예요. 이걸 누가 알아요? 세상 사람들이 알아요? 아니면은 공부를 많이 한 박사들이 알아요? 아니면 예수 믿는 신자들이 알아요? 예수 믿는 신자들이 알아. 아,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이구나. 우리 예수님이 구원자이시구나. 이걸 안다. 이걸 아는 게 누가, 누구에게 영광이 되냐면 예수님에게 영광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바로 아는 이것이 예수님의 영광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도 마찬가지요. 자식이 우리 아버지는 이런 분이요, 우리 어머니는 이런 분이라고 탁 자랑스럽게 말할 때 누가 영광을 받죠? 아버지가 영광을 받고 어머니가 영광을 받는 거라 이 말이에요. 그러듯이 지금 누가 영광을 받냐면 예수님이 영광을 받는데 왜 그러냐면 제자들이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정확하게 알아. 아, 예수님이 구원자이시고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안다는 사실이에요. 모든 것이 아버지에게서 오고 아버지의 것은 다 예수님의 것은 아버지의 것이라고 지금 말씀하시면서 예수님과 하나님이 하나인 것, 이 모든 것이 하나임을 지금 누가 아는가? 제자들이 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언제 영광 받으세요? 하나님이 언제 영광을 받으세요? 하나님의 하나님 됨을 인정할 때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구원자이시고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할 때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그 주님, 그 주님을 고백하고 그 주님을 인정하는 그때에 누가 영광 받으세요? 우리 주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는 사실. 그러므로 주님이 영광 받으시는 곳이 어디냐? 예수 믿는 교회가 되어야 하고 예수 믿는 신자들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야 되는 거라 이 말이요. 그러니까 우리의 입에서 누가 뭐가 나오냐면 예수님을 바로하는 신앙 고백이 나와요. 우리에게서 나와야 되는 것은 예수님 나와야 되는 거예요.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신 그 주님이 드러나야 되는 거라 이 말입니다. 그때 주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빌립보서 이 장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팔 절이 십일 절인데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사실을 인정하고 그분을 높이고 구원을 완성하신 그분, 그분을 높이 존귀케 하시고 그리고 모든 만물로 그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하시는 거예요. 누가 영광 받으셔요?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거죠. 아, 맞았어. 구원자는 하나님이시야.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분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야. 이거에 드러나는 그 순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거라 이 말입니다. 어디에도 구원이 없어요. 어디에도 우리를 살려주는 분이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알아야 할 게 있어요. 이렇게 예수 믿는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면 신자가 어떤 사람이란 말이요? 신자가 째째한 사람이요? 예수 믿는 게 부끄러운 거예요? 아니요. 예수 믿는 신자만큼 자랑스러운 게 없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따라하십시오. 예수 믿는 사람은 자랑스럽다. 여러분 그렇게 믿습니까? 세 번째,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건 예수님은 떠나고 제자들은 남기 때문이라고 말해 줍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떠나시나 제자들은 여전히 세상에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십일 절을 보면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세상을 떠난다는 것은 세상에 남는 제자들은 긴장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제자들의 보호자 되셨기 때문입니다.
폭풍이 불을 때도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들은 살 수 있었고, 배가 고프고 그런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께서 먹여주시기 때문에 살 수 있고, 어떤 상황에서도 예수님이 보호자 주신 거예요. 마치 많은 양떼의 목자처럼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목자로서 계셨는데 이제는 떠나요. 여기 떠나는 것은 물리적인 떠남을 말하는 거예요. 물리적인 헤어짐, 물리적인 이별을 말하지 영적인 해별, 저, 저, 이별을 말하는 게 결코 아니에요. 물리적으로 육신을 가지신 예수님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떠나게 되는 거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 떠나면 어떻게 돼요? 위험한 거죠. 왜 위험해요? 제자들은 세상과 다른 사람들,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걸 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 십사 절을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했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두 가지예요. 제자들이 뭘 가졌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거예요. 아버지가 아들에게 주신 그 말씀을 누가? 아들이 제자들에게 다 준 거예요. 그러니까 믿는 신자에게는 뭐가 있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거예요. 예수 믿는 신자 속에는 뭐가 있냐면 하나님 말씀이 있는 거란 말이죠. 그 다음에 또 세상에 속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미워하는 거예요. 여러분, 미워할 뿐만이 아니라 박해도 해요. 박해할 뿐만이 아니라 핍박도 해요. 때로는 죽기도 한다 이 말이죠. 억울함도 당하고 손해도 보고 이런 일이 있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세상과 다르기 때문입니다. 보호자가 없을 때에 양들은 사방팔방으로 헤매기 시작하는 거죠. 보호자가 없을 때 인간은 두려운 거예요. 제일 두려운 게 뭐요? 세상의 동화, 세속화가 무서운 거예요. 세속의 물결이 한번 싹 들어오면 물들어버릴 확률이 많고, 악의 세력이 한번 싹 하면 굴복하기 쉬운 게 인간이요. 어느 강심장이라도 너 죽여 그러면은 불안에 떨 수밖에 없는 거예요. 불안에 떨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가 없을 때 인간은 행복이 없어요. 예수 없이는 즐거움이 없다 이 말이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떠나기 전에 기도하는 거예요. 저는 떠납니다. 제자들은 이 땅에 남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참 기가 막히게 예수님 말씀하셔요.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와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여기 보면 하나님, 하나님께서 좀 지켜주십시오, 그렇게 하는 게 아닌 것이 아니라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게 하옵소서. 그러면 다시 거꾸로 올라가면 우리가 지난주에 공부했잖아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뭘 나타내냐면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냈다, 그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을 나타낸 게 아니라. 근데 여기 보면 정확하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를 보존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한다 이 말이죠. 왜 그래요? 따라서 하나님의 이름은 능력이다. 하나님의 이름이 능력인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이 딱 하면 벌써 능력이에요. 우리도 나가서 귀신을 쫓아내거나 아니면 어떤 내가 약하고 그리고 그럴 때에 누구 이름으로 물러가라고 그러죠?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물러가라 그러잖아요. 왜요? 예수님의 이름이 능력이기 때문에 그런 거라 이 말이죠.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누구에게죠? 예수님에게 아버지의 이름을, 그리고 그 이름으로 보존하게 해달라고 말해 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은 능력이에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해결되지 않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모든 걸 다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늘 물어야 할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하게 내가 살고 있는지, 내가 하나님 이름을 지닌 사람으로 합당한 사람인지를 늘 물어야 해요. 그러면서 궁극적인 기도의 목적이 드디어 나와요. 그건 뭐냐면 그들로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이게 예수님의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제자들이 하나가 되기를 원한다. 예수님의 신자들이 하나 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누구와 같이 하나가 되는 걸 지금 기도합니까? 우리와 같이. 우리가 누구예요? 예수님과 하나님이 하나 된 것처럼 신자들이 하나가 되기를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수 믿는 신자들이 하나 되면 그 기원이 어디에 있냐면 신적 기원이야 이 말입니다. 인간적으로는 인간이 결코 하나가 될 수 없어요. 예수 믿는 신자들의 하나됨은 그 시작이 하늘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람들은 모두가 다 끼리끼리 모여서 뭐 모임도 만들고 뭐 이렇게 뭐를 하죠. 다 이렇게 인간들끼리 하는 거죠. 여러분, 그게 오래 가는 거 봤어요? 거의 없어요. 물론 가는 경우도 있죠. 근데 나중에 보십시오. 아니, 더 인생을 더 살아보십시오. 거의 다 깨져요. 오래 가는 게 없어요.
여러분, 열두 제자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누구요? 예수님 판 사람이 가룟 유다잖아요. 멸망의 자식이죠. 예수님이 기도할 때 나오는 거죠. 모두가 다 구원받았지만 하나는 멸망의 자식입니다. 성경대로 그대로 그 사람은 왔다가 갔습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거 진짜 무서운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선택받았다는 것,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큰 복인 줄 아세요? 어마어마한 거죠. 성도의 기쁨은 주님 안에 있게 되는 거예요. 세상에 남아있는 신자를 세상은 그냥 두지를 않아요. 자꾸 핍박하고 고난을 주는 거죠. 그런데 그것을 넉넉하게 이길 수 있는 기쁨이 어디에 있냐면 우리에게 생명이 있기, 있을 때 그 기쁨이 있게 되는 거예요. 핍박을 하고 고난을 주고 그럴 때에도 이길 수 있는 게 뭐예요? 예수 생명. 그 구원의 감격이 있을 때 이걸 다 이겨내고 그 기쁨이 충만하게 되는 거라 이 말입니다. 스데반을 보십시오. 복음을 전할 때 유대인들이 듣기 싫어갖고 막 돌을 던지잖아요. 귀를 막고. 그런데 이런 스데반에게 뭐예요? 예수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벌떡 일어나서 쳐다보시고 있는 거예요. 그걸 보고는 너무 좋아서 어쩔 줄을 몰라요. 보좌 우편에 서신 예수님을 보라고 말할 때 그들이 귀를 틀어막고는 이 스데반을 성 밖으로 끌어다가 내놓고는 돌로 쳐서 죽이지 않아요. 그러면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래 하고 한판 하자고 뛰는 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앞에 기도하잖아요. 저들이 저를 용서해 달라고. 왜 그래요? 영광의 세계를 보고 너무 좋아서 이, 이, 이들이 불쌍한 거예요. 예수 안 믿는 그들이 너무 불쌍한 거라 이 말이죠. 이게, 이게 벌써 이렇게 다른 거죠. 여러분, 모든 사람들이 두려워, 두려워하는 이유가 뭐예요? 내가 언제 죽을지 몰라서 그런 거잖아요. 언제 이 행복이 깨질지 모르기 때문에 두려워하는 거 아니에요? 예수 안 믿는 사람이 뭐예요? 부러운 게 없으니까 안 믿는 거예요. 돈도 있지, 건강도 하지, 모든 게 다 잘 되니까 안 믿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게 오래 가요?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지나보죠. 어쩔 수 없이 늙어가고 어쩔 수 없이 사람은 죽게 돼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어때요? 고난 가운데서도 기쁨, 즐거움, 인생의 살맛을 누리는 이유가 뭐예요? 주님이 주신 우리에게 영원한 이 생명이 우리로 하여금 살맛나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위한 그 기도가 얼마나 소중한지 우리 함께 깨닫고 예수 생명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